샬롬, 선물과도 같은 하루의 시작, 묵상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 원하는 천국의 백성들을 주 안에서 격하게 환영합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뿌린 복음의 씨앗이 아름답게 열매 맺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애정이 깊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그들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고 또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통해 뜨겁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벌인 바울의 복음 사역에 대한 기록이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의 자신의 사역이 헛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데살로니가에 오기 전 빌립보에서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등 갖은 고생을 했고, 데살로니가에 와서도 유대인으로부터 위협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싸움이라 표현합니다. 그것도 많은 싸움이라고 말입니다. 생명을 건 그 싸움이 얼마나 처절하고 힘겨웠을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하게는 바울의 전도사역 가운데 여러 차례 고난이 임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은 이러한 상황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 전심으로 전한 복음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회심하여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주로 섬기며 예배드렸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에 간사함이나 부정이나 속임수가 없다고 단언합니다. 당연합니다. 복음은 그 자체로 가장 순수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진실로 행하시는 일들에 대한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파수꾼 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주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전하기 위해 진실함과 성실함 말고 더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 복음을 위탁받았기에 인간적인 정욕과 탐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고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복음 그 자체를 전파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사도로서 자신의 사명의 동기를 점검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근원적인 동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옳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한 신학자 마르틴 루터는 함께 예배드리는 농부들 앞에서 제가 이 강단에서 설교하는 것이나 여러분이 소젖을 짜는 것이나 다 똑같은 일입니다. 라고 설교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누리며 그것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사명입니다. 이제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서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어머니가 자녀를 돌보는 것처럼 유순하게 처신하였음을 말합니다. 무엇보다 어머니는 자녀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삶의 전 존재에 언제나 자녀를 향한 희생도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고도 더 주지 못해 마음 아파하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자신이 잘 되는 것보다 더 행복한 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어머니는 자녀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최고의 효도는 자녀가 행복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며 그들의 삶에서 맺은 복음의 열매를 바라보는 바울도 이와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먼저 자신을 내어주는 값없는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없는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그 사랑의 복음으로 우리는 주님의 평강과 은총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은혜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따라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인간의 죄로 인해 세상이 타락한 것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회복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날을 소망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이러한 직분에 따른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고 교회의 영적 유익이 되는 일에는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과 도전을 따라 언제든 헌신해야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변화되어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며 또 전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역시 그들과 다르지 않는 복음을 맡은 청지기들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섬기며 그리스도의 진리를 소유한 자들입니다. 따라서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두고 삶의 모든 순간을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따라 행하며 생명을 구원하는 주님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루를 보내야 합니다. 복음의 전초기지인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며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진실하기에 우리의 삶도 우리의 믿음도 진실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복음을 전하는 자의 태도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